Wow.
That's fine.
Yes. <laughs> Yeah, fine. I think it's enough.
Enjoy.
Thank you.
언니 떠먹는 거만 해주세요.
<laughs>
어떻게, 어떻게 먹어야 돼?
<laughs>
그래서 뭐
맞아. 치즈케이크 너무 사고 싶은데. 근데 이 가격 차이의 이유가 뭘까?
동기 아닌가? 아닌데? 동시에 보는 거 너무 웃겨.
그니까.
이거 봐.
그니까. 아, 진짜 귀엽다. 술 먹는 아이들. 까마귀 소리에 놀란.
자, 토크 따드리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네네네네네네네.
네네네네네.
따주세요. 네, 거품 안 나게 해주세요.
맥주도 아니고.
<laughs> 네, 거품 안 나게 해주세요.
저 정도면 진상 아니야? <laughs>
제가 여, 여러분보다 좀 월짬이 있으니까.
런던 언제 왔다고?
<laughs> 런던 온 지 삼십칠 일. 사람 나와서 행복하거든요, 브이로그에.
혹시 초상권 없나요?
확실하게 잘라줄래? 상반신. <laughs>
네.
나오는 순간 바로 소송이다.
음, 소송이요?
<laughs>
형사소송이다.
네, 손만 잘 나오고 있어요. 그냥 지나가는 거 찍고 싶어.
저기 타워 브릿지가 그건가? 다리 이렇게
어, 맞아. 그 스파이더맨에서 나온 거.
나 지금 말을 안 해. 찐이라 가지고.
응. 제가 바로 다운로그예요, 여러분. 잘합니다. 어, 왜 저 안 찍어주세요? <laughs> 뭘 저렇게 두리번 두리번 쳐다보지? 그러니까 포동해. 너무나도 평온한 아이. 우와. 변기 앞에 선 아이들.
잠시
네? <laughs> 진하게 느껴지는 설정의 향기.
오늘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?
참 좋네요. 비도 안 오고.
오늘 변기 봤는데 <laughs> 소감이 어떠세요?
변기 그렇게 떡 한가운데 있어서 무슨 예술 작품인지 몰랐어요.
네.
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요? 생각이 정말 나지 않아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네.
<laughs> 네.
그럼 이상.
어, 이렇게 카메라 워킹이 아주 좋으시네요.
그녀의 작업 방식.
라떼 아트. 지금 일 파운드의 라떼를 두 잔 드셨습니다.
이게 무슨 일이죠?
무슨 상황이죠?
마음에 들어보니까.
지금은 꼬치구이를 먹으러 갈 거예요. <laughs>
예!
런던 아이! <laughs> 아! Alright. Hello. Can I have number seven and twenty-one? Yeah, and uh, can I have two Stella as well? Okay. Number twenty-one 언니 거, number seven. <laughs> 이거 lamb. 이게 제일 맛있어요, lamb. <laughs> 좋은데? 이거 <laughs> 다시 이거 집어주라고? <laughs> 참새고기.
와우.
<laughs> 일단 한번 먹어봐, 참새.